제니퍼의 소근소근입니다. 오늘은요, 오늘도 간단하게 3개, 네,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얘기를 해보고자, 네, 가져왔습니다. 뭘까요? 첫 번째 먼저 가보도록 할까요? 저는 요 배경음악 참 좋더라고요. 네, 자, 첫 번째입니다. 여러분들, 사내 커플이라고 해서 퇴직을 강요하면 법적으로 그게 어떻게 될까요? 아세요? 자, 이번에 마지막 또 판결, 마지막인가요? 그때그때가 마지막이겠죠? 판결이 나왔습니다. 한번 보시겠어요? 퇴사하고 싶지 않은 직원들한테 사직을 강요해서 받은 사직서와 절차를 지키지 않는 것은요, 그 해고는 무효라는 대법원의 판결이 나왔습니다. 네. 또 여기서 가장 많은 거, 사내 커플, 사내 부부, 직원들에게 사직서를 제출 강요하고 사직서를 받고 해고를 하면 이 모든 게 다 무효라는 거. 네. 대법원 판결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안심하고 일하셔도 되고요. 능력을 인정받는 곳에서 이게 사내 커플이라고 해서 사직서와 네, 퇴직을 요구한다는 거는 이해하기 좀 힘든 거겠죠? 네. 자, 두 번째입니다. 자, 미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여러분들. 로스앤젤레스 카운티에서 일어난 일인데요. 동성연애자라는 이유만으로 엽총으로 자기 아들을 쏴 죽인, 어떻게 말씀드려야 되나요? 비정하다고 해야 되나요? 비정한 아버님이 지금 현재 네, 법의 심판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미국에서는요, 엄청나게 큰 중벌을 내려질 거라고 합니다. 네. 자, 동성연애자는 이유만으로 세상에 엽총으로 복부하고 얼굴을 관통해서 그 자리에서 절명한 사건이 며칠 전에 있었습니다. 헐, 이유는 우리 아들이 동성애자예요. 너무 창피해서 동네에서 살 수가 없어요. 죽이면 그게 속 시원한가요? 이해가 안 되는데요. 지금 현재 자, 아들을 살해한 미국 로스앤젤레스 카운티에서 살고 계시는 미국 60대 남성이 지금 법의 심판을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이해가 안 되네요. 네. 자, 여러분들 또 하나 정말 한번 같이 얘기를 나눠봐도 괜찮은 화제거리 하나 가져왔어요. 뭘까요? 자, 여러분, 영화에서 보면은 경찰들이 막 이렇게 신호 위반하고 막 이렇게 막 어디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충돌하고 받고 막 가서 왜 경찰을 잡으면 멋있잖아. 근데 가끔씩 가서 우린 생각해. 야, 저 가게 부서졌다. 저 차 어떡하냐? 저 나중에 보상 받는 거지? 막 가끔씩 이런 생각 한 번도 안 하셨어요? 저만 했나 봐. 어떡해. 여러분 소근소근 하는데 언니 이거 삐뚤어졌어요. 괜찮아요. 더듬이는 괜찮아요. 그런 생각 한번 해보신 적 있으시죠? 경찰의 역할은 멋있었으나 그 지나간 흔적은 어떻게 할까? 왜 영화에서 보면은 왜 시장 통로에서 경찰차가 쫙 지나가고 왜 범인차 탁 지나가고 경찰차 지나가고 막 거기에 과일 파는 그 니아까들이 확 엎어지거나 막 그게 뭐가 이렇게 부서지는 장면을 보면 그 다음 저거 어떡하냐 아까워서 뭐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시죠? <laughs> 예, 그런 거 비슷한 건데 잘 들으세요. 자, 긴급 출동 중에 신호 위반으로 경찰이요. 네. 긴급 출동 중에 신호 위반으로 교통사고를 냈을 때 그냥은 아니고요. 네. 긴급 출동으로 신호, 그러니까 긴급 출동 중에 신호 위반을 하고 교통사고를 낸 경우라면 네, 당연히 불구속, 구속입니다. 불구속 또는 구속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당연한 건가요? 네, 저는 몰랐습니다. 자, 요번에는요, 강릉인데요. 강원도 강릉인데요. 강릉 경찰서에서 자, 긴급 출동을 하던 중에 신호 위반으로 교통사고를 냈습니다. 그래서 자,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위반 혐의로 불구속 입건된 사건이 있었는데요. 자, 신호 위반을 하고 주행하던 승용차와 택시를 연쇄 추돌해서 승객 5명 정도의 부상을 입힌 사건인데요. 자, 여러분들 이 이제 마지막 한 줄 중요합니다. 도로교통법에는 소방차나 구급차 등 위급 시에 신호 위반이 중앙선 침범은 괜찮다고 합니다. 중앙선, 발음이 <laughs> 좀 셉니다. 죄송합니다. 중앙선 침범을 해도 법에 저촉되지는 않으나 그로 인해 발생한 사고는 운전자가 책임을 지도록 하고 있다는 점 저도 몰랐습니다. 출동 중에 만약에 급한 마음에 가다가 사고를 냈을 때는 조금 억울한 부분이 있지 않을까요? 그러나 중앙선 침범은 괜찮아도 네, 사고를 낸다면 운전자가 책임을 지어야 된다는 점이 저도 알았네요. 그런 점 여러분들도 이제 좋은 상식으로 좀 알고 계시고요. 노래 한 곡 듣고 다시 올까요?